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seika입니다. 오늘은 박스가 굉장히 커요. 지금 카메라가 생각보다 높은 데 지금 올라가 있어요. 박스가 굉장히 큰데 오늘은 대충 무늬만 봐도 뭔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, 오우, 야, 진짜 무겁다. 이게 단가? 이게 다야? 응? 이게 다네. 이렇게 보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. 짜잔. 카드캡터 사쿠라, 어, 애장판. 아, 왜 이렇게 흔들리냐. 애장판 박스 세트입니다. 어우, 총 여섯 권으로 되어 있고, 박스 세트. 박스를 한번 뜯어보죠. 제가 좀 있으면 생일이에요. 이번 달 중순 좀 넘어가면 생일인데, 그래서 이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거예요. <laughs> 아, 근데, 아, 여기가 조금 벗겨졌구나. 어쩔 수 없나? 어우, 애장판이라 엄청 무겁네. 그 많은 걸 여섯 권으로 압축했으니까 한번 빼볼까요? 으아. 우와. 박스 있고, 만화책 있고, 한번, 이, 이렇게, 이렇게죠, 이렇게. 오, 와, 진짜 두껍다. 두껍기도 두껍고, 컬러 페이지도 들어가 있고, 재질도 일반 만화책 재질이 아니에요. 꽤 재질도 괜찮고, 어, 화보지에서 봤던 그림들이 다 들어가 있구나. 이게 총 여섯 권이란 거죠. 애장판. 이걸 사게 된 계기가 요즘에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카드캡터 사쿠라 어, 이 부, 이 부가 나오는 거죠. 이게 일 부고 이게 끝인 줄 알았더니 다시 돈이 궁했는지 이 부가 지금 나오고 있죠. 클리어 카드인가? 애니메이션도 지금 나왔는데, 어, 만화책이 일단 진행 중이다 보니까 애니메이션도 중간까지밖에 안 나왔어요. 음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선물로 받고, 그 클리어 카드는 제가 <laughs> 제 돈으로 사고, 아, 오랜만에 돈 썼네. 지금 클리어 카드 다섯 권인가 여섯 권이랑 아케바의 교복 이 권이랑 책 하여튼 몇 권 해갖고 한 박스 올 거고요. 또 지금 시트러스 구 권이랑 또 뭐지? 뭐 지금 또 있는데 하여튼 또 한 박스 또 올 게 있어요. 아, 요즘에 갑자기 제가 사는 책들이 갑자기 막 나와갖고, 음, 날 너무 힘들게. 박스는 굉장히 단단해요 지금. 요즘에 연말이라 돈 들어갈 일도 많은데 이런 게 더 힘들게 하네. 예, 힘들면서 좋아요. <laughs> 여튼 진열하기도 좋고 읽기도 편하고 좀 두꺼워서 그렇지만 재질이 괜찮으니까 이 카드캡터 사쿠라로 아마 그 입덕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저는 이걸로 입덕하진 않았지만은 그 비에스투라고 해서 일본 위성방송이 있어요. 그게 저희 집에 나왔었거든요, 옛날에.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을 실시간으로 좀 봤어요. <laughs> 일본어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그때는 알아듣지 못했거든요. 지금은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알아듣는데 그때는 알아듣지도 못했는데 재밌게 봤어요. <laughs> 그 정도로 흡입력이 있는 겁니다. 클램프가 만들었고요. 클램프 아마 아실 거예요. 왜, 왜 이렇게 때가 탔냐. 처음엔 동인 클럽으로 시작을 했다가 프로 데뷔 이후에 현재는 총 네 명이서 하고 있죠. 여성 만화가고 히트작이 굉장히 많아요. 내 땀이 히트작이지 뭐 어떻게 보면 X, 트리플 X 홀릭, 뭐 레이어스, 마법기사 레이어스, 카드캡터 사쿠라, 뭐 내 땀은 다 히트작이고 애니메이션화가 웬만하면 되는, 되니까 음, 굉장한 것 같아요. 어우, 진짜 무겁다 근데. 우, 정말 무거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굉장히 짧죠. 다음에 또 책 박스가 오면은 그때 좀 더 길게 할 수 있도록 하겠고, 아, 디브이디도 사고 싶은데 요즘에 디브이디 살만한 게 안 나오네. 아, 십구 일에 아쿠아맨 개봉합니다. 이번 달 십구 일에. 아마 저는 당일에는 못 볼 것 같고, 어, 이십이 일이나 이십삼 일 정도에 볼 것 같은데, 어, 보면 바로 또 후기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seika였고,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끝.